못 말려 해주세요. 안 하면 삐빅이 터트려버릴 거예요.
짱구는 못 말려를 하신다면 저에게 행운입니다.
삐빅이 터트려버릴 거예요.
삐비가 짱구는 못 말려 만들어줘.
좋아, 과거로 떠나보자. 1992년 일본에서 한 전설이 시작됐어. 바로 짱구는 못 말려. 일본 애니 역사상 가장 자유로운 영혼, 가장 골 때리는 꼬마가 등장한 순간이었지. 이 꼬마는 단순한 유치원생이 아니야. 춤추고 노래하고 개그를 치고 어른들도 감당 못하는 최강의 장난꾸러기지. 짱구 혼자면 심심하지. 그래서 탄생한 최강의 팀, 바로 떡인마을 방범대. 이 친구들 방범대라고는 하지만 사실상 사고유발단이야.
비켜, 이제 내가 주인공이다. 캬캬캬.
방범대 활동 그런 건 없어. 그냥 놀이터에서 모여서 간식 나눠 먹고 쓸데없이 정의를 논하는 게 전부라고. 짱구는 친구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휘어잡아. 특히 엄마.